스가랴 십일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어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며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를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스가랴 말씀 가운데 오늘 십일 장 말씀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는 말씀들은 성전 재건은 반드시 되어진다의 그 기준을 잡고, 자, 그리고 나서 어, 십일 장 이 부분, 지난 십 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성전 재건 후가 중요한데 그 성전 재건 후가 왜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의 모습으로 말씀을 합니다. 그건 뭔가 하면 큰 은혜가 지나가고 나면 사람은 그 은혜에 대해서 또다시 반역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조금 달리 말하면 범죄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무언가를 이루고 났을 때 그 이루, 이루기까지는 참 열심히 해나가는데 이루고 난 이후부터는 그 본질을 잃어버릴 확률들이 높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이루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 아래서. 그런데 그 이루고 난 이후에 그걸 유지해 간다라는 것은 쉽지 않음을 인간의 죄성 아래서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스가랴 선지자를 불러서 하시는 말씀이 죽을 양떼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포기될 만한 양떼들을 사서 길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오늘 그 스가랴가 말을 말씀하기를 어, 세 명의 목자를 직장으로 치면 직장에서 해고시켰다, 이런 멘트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세 목자는 뭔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왕, 선지자, 제사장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아요. 왕, 선지자, 제사장을 자른 이유가 뭔가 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스라엘이라는 백성들을, 이스라엘이라는 그 성전 중심의 공동체를 제대로 이끌어가지 못한다 이겁니다. 왜 그런가? 성전을 재건하고 나니까 이들을 제대로 이끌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아가지 못하고 죄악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미워하는 일들 가운데로 이끌어가더라 이겁니다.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과 앗수르로 잡혀가게 했는가, 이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예요. 그래서 그 십 계명의 첫 번째부터 네 계명을 어긴 것과 같은 일을 행하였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는 일들이 일어났던 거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제 성전이 재건되고 난 이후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종교적 하나님으로 취급해버립니다. 그리고 또 성전 재건되고 난 이후에 이웃을 향하여 함부로 자기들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런 일련의 모습이 또 주어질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다시 돌아가서 너희가 칠십 년 전에 포로로 잡혀갔던 그 일들이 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또 너희가 그 일을 반복하면 또다시 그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지 않는 지도자들과 거짓 목자들을 질타하고 자기 백성들에게서 부당한 이득을 취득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지도자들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끼리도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내 옆에 있는 그 백성들의 것들을 이렇게 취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떤 것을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야 될 것인가? 아직 우리는 성전 재건을 위하여 다름질하고 있습니다. 그 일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라는 믿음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이건 하나님의 은총과 우리로 연합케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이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 절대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알면 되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했다 그러면 누군가가 돌아오면, 누군가와 우리와 연결되면 나의 의만 주장하고 그 사람이 부족했던 부분들은 지적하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 가운데 있게 되거든요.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 부모가 행하는 그 역할 가운데서 어떤 특정한 개체가 조금 약하게 했다. 그러면 그게 내 의가 되어서 너는 너무 약하게 했으니까 너는 이제 우리 가정에서의 지분은 별로 없어. 나 아버지로서, 나 남편으로서, 어머니로서, 자녀로서의 지분만 있어 하면서 주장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구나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은총 아래서 가족들과 교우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백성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전 이후가 하나님 앞에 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일자산 교회와 가정의 성전을 재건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